주주님들 안녕하십니까? 남이사 인사드립니다. 우리 주주님들 한 번쯤 짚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지금 상황에서 아주 지금 중요한 상황입니다. 자, 오늘 상한가 가실 거 아셨나요? 자, 그러면 내일도 상한가 가나? 내일은 떨어지나? 많이 갈등되시는 그런 시기에 왔어요. 그래서 오늘 지금 현재 기관, 자, 개인, 자, 다 털리고 있습니다. 지금 외국인만 사고 있어요. 자, 세력이죠. 자, 제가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하이드로 리튬, 물론 리튬 시세가 올랐다고 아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거 완전 착각이세요. 자, 리튬 시세 오른 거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릴게요. 제가 근거 제시해 드릴게요. 자, 현재 마이너스 2% 하락했고요. 이걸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리튬 시세가 자, 잘 보세요. 자, 이 고점 구간에서 이렇게 떨어졌어요. 이렇게 떨어져서 최근에 조금 오른 겁니다. 이거를 리튬 시세가 올랐다고 말하는 거는 아니죠. 이건 시세가 오른 게 아닙니다. 시세가 올랐다라는 거는 전 고점 대비 올라야 올랐다고 말을 하죠. 그냥 안정화가 된 겁니다. 어떻게 보면 약간 시세가 바닥을 뚫고 계속 내려가다가 약간 위로 올라와서 여러 가지 이슈 때문에 약간 이 바닥에서 안정화를 찾은 거예요. 시세가 오른 게 아닙니다. 자, 돌아와서 우리 하이드로 리튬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 자, JP모건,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만 매집하고 있죠. 자, 개인들은 지금 다 팔고 있어요. 기관들하고. 자, 지금 RSI 지수도 약간 과매도 구간이 들어왔고요. 자, 지금 현재 상황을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는데, 지금 하이드로 리튬 이 종목은 작전주입니다. 제가 여기서만 공개해드리는데 저 처음이자 마지막 방송이에요. 이거 두 번 방송 안 할 겁니다. 오늘 마지막 방송입니다. 잘 들으세요. 작전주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단가 공개해드릴게요. 자, 그럼 그 작전이 세력들이 자, 내일까지 가느냐, 모레까지 가느냐, 아니면은 한번 조정 주고 언제에서 다 털고 내려오느냐, 그거에 대한 자세한 제가 가이드 제공해 드릴게요. 자, 어느 분들에게, 자, 유튜브 상에서 절대 공개 안 합니다. 저한테 문자 주시는 분만 문자로, 자, 하이드로 아니면 hi, 그냥 간단하게 문자 주세요. 자, 주주님들한테 돈 요구하지 않습니다. 뭐 정보 제공해 준다고 해서 돈 요구하는 거 아니고, 제가 관련된 정보는 선착순으로만 드릴 거예요. 선착순.
많이 공개도 안 할 겁니다. 이게 너무 주변에 알려지면은 이게 문제 생겨요. 작전에. 잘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작전 세력 중에서도 배신하는 사람들이 꼭 한두 명씩 나와요. 세력이 목표를 정해서 이만큼까지 가자 했는데 거기서 세력 중에서도 이렇게 이탈하는 사람들이 나와요. 그런 것들이 이 정보를 너무 많이 너무 많이 풀어서 그래요. 자기 친구, 지인 뭐 그냥 닥치는 대로 이 세력 주변에 있는 사람들 다 그냥 불러들이는 겁니다. 그래서 중간에 자꾸 이런 이탈자가 나오는 거고, 그런 것들 때문에라도 한정으로 드릴 거예요, 제가. 뭐 문자 주신다고 해서 다 드리는 것도 아니고 제가 답 안 합니다. 그냥 선 딱 끊어서 딱 10명, 10분한테만 드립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더 이상 드리진 않을 거예요. 이거는 무조건 작전주라고 해서 지금 그 리튬 시세에 올랐다라는 그런 기사 내보내고 단발로 치고 빠지는 거예요. 지금 2차전지 최근에 며칠 올랐죠? 지금 잘 생각해 보세요. 캐즘이라고 방송에서 아직도 캐즘. 뭔지 아시죠? 전기차 판매량이 하향. 전 세계적으로는 30%가량 상승은 했지만 이거 다 중국차예요. 근데 이게 왜 오릅니까? 오를 이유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단지 지금 조방원에 몰려있던 돈이 2차전지하고 바이오로 그냥 물 타는 거예요. 세력들이. 원전에서 뽑아 먹을 만큼 조방원에서 뽑아 먹을 만큼 뽑아 먹었으니까 지금 눌려있는 2차전지 바이오 끌어올려서 돈 자금 확보한 다음에 또 다른 섹터로 옮겨가는 그 와중에 있습니다. 지금. 물론 아주 기가 막히게 작전한 거죠. 그 세력들의 움직임, 전체적인 수급이 동향이 2차전지로 쏠려 있을 때 기사 빵 터트려가지고 지금 주가 띄우는 거예요. 여기에 속았던 속지 않았던 중요한 거는 우리 주주님들의 이 하이드로 리튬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는 거고, 그 평단가가 고점에 물려있던 아니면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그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자, 고점에서 물려 계셨던 분들 지금 다 원금 회복하고 나올 수 있는 그 기로에 서 계신 거예요. 자, 바닥에 사셨던 분들, 아, 내일 매도해야 되겠다. 두 번 상한가 쳤으니까. 분명히 그러실 수도 있죠. 그러면 벌써 50%, 60%에 가까운 수익을 얻으셨어요. 근데 자, 여기서 끝내실 겁니까? 자, 더 큰 수익. 자, 모든 손실을 다 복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지금 잡으셔야 돼요. 기회. 지금 이런 기회가 흔한 기회가 아니에요. 이 기회 놓치시면 크게 먹을 수 있는 거 못 먹고 원금 회복할 수 있는 기회 놓치고 손실 구간 손실 복구 못 합니다. 이거 지금 차트 보시면 이거 회복하실 수 있을까요? 이 상단에 물려 계시는 분들?
뭐 단가 뭐 3만 원, 3만 원, 뭐 4만 원, 최고 5만 원대 이거 회복 못해요. 이거 회복하시려면은 반드시 지금 세력 단가 아셔야 됩니다. 자, 1차, 2차, 자, 3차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드린 힌트만 해도 많이 드린 거예요. 자, 어느 시점에서 털고 어느 시점에서 다시 끌어올릴지 이거는 저한테 정보 받아가시는 분 딱 10명입니다. 이 외에는 제가 안 드릴 거예요. 아셨죠? 자, 소통방, 뭐 구독, 좋아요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정보 10명한테만 드립니다. 자, 제가 구독자님한테 돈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뒷부분에 이거 하이드로 리튬보다 더 큰 돈이 되는 정보 있으니까 거기까지 받아가십시오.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꼭 체크하고 받아가십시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부 자료 제공해 드리는데 무료입니다. 자, 하이드로는 10명 한정입니다. 아셨죠? 자, 지금 번호 공개해 드릴게요. 010-4861-8714로 hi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Hi. 자, 뒷부분에 있는 내용은 그 관련된 내용 문자 주셔야 됩니다. Hi라고 문자 주시면 안 돼요. 영상마다 문자 내용이 다릅니다. 꼭 확인하시고 문자 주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하는 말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의 그 수익률은 거의 측정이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모르는 사람이 태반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는 세력들만 지금 매집 중입니다. 지금 장기간으로 장기 투자 관점에서도 상당히 좋고 단기 투자 관점에서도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엄청나게 세력들이 매집 중에 있는 종목이고요. 이거 저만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자, AI, 전력, 원전 난리죠. 앞으로도 이 세 가지 분야가 계속 우상향 추세로 갈 거예요. 자, 그런데 결정적으로 우리 주주님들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풍력하고 태양열 같은 경우는 이제 신재생 에너지라고 그래서, 자, 지금 RE100 우리 대한민국에서 자, 관련해서 뭐 많이 이슈가 돼서 지금 관련 섹터들이 많이 들썩들썩거리고 조금 주가가 좋죠. 하지만 미래에는 capa가 감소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 수급 안정이 불확실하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데이터 센터 사용 못합니다. 아니, 해가 떴다 안 떴다 그러는데 이거 데이터 센터에 어떻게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을 할 수가 없어요. 신재생 에너지는. 그래서 지금 가장 이슈가 되는 게 자, 원자력입니다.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 단가가 비싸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신재생 에너지에 비해서 원자력 에너지가 생각보다 단가가 비쌉니다. 그래서 과거에 탈원전 탈원전 했던 거예요. 하지만 계속 이제 수급이 늘어나고 원자력 관련돼서 어떤 기술이라든가 뭐 어떤 이제 원전을 이제 많이 짓고 이제 이런 부분에서 이제 단가를 절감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오겠죠. 지금 현재는 캐파가 증가 중이고, 하지만 그에 따라서 뭐가 증가하죠? 위험성이 증가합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거는 신재생 에너지도 아니고 원자력도 아닙니다. 예, 꿈의 에너지라고 제가 이제 얘기를 하는데, 자, 폭발 위험도 없고 방사성 폐기물이 전혀 없어요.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인공태양 관련해서 지금 영국, 한국 개발 중이죠. 최근 들어서 뉴스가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 드릴 종목이 관련 종목이고요. 자, 인공태양 처음 들어보신 분들은 제가 지금 말씀드릴게요. 한 가지 예만. 자, 석탄 220톤으로 얻을 수 있는 에너지의 양하고, 자, 인공태양 핵융합 방식이거든요. 자, 수소 핵융합 방식이 바닷물 10톤으로 만들어지는 에너지의 양이 같습니다. 엄청나죠. 원자력에서 얻을 수 있는 단가보다 몇십 배 쌉니다. 엄청나요. 아니, 바닷물에서 수소 분리해가지고서 핵융합 발전을 하는 거예요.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미래에는 반드시 지금 인공태양이 전부 다 휩쓸 겁니다. 관련된 종목을 지금부터 가져가셔야 돼요. 지금부터 담아가지 않으시면 늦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거는 엄청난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인공태양은 상용화 준비 중입니다. 계속 지금 기술이 계속 발전하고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그 양자 컴퓨터처럼 튀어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매집하셔야 돼요. 제가 지금 상단에 공개해드린 010-4861-8714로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문자 주신 분에게만 제가 공개해드립니다. 이것도 제가 뭐 마냥 무한정 해드릴 수는 없고 한정으로 드릴 거예요. 너무 많이 알려지면 안 됩니다. 자, 인공태양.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인공태양이라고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만 좀 약간 선착순 개념으로 제가 공개해드립니다. 제가 힌트만 드리자고 그러면, 자, 초전도 자석. 자, 신성델타테크 아닙니다. 자, 구독자 공개하는 거고요. 자, 1억 도의 초고온을 유지할 수 있는 장비 관련 종목입니다. 자, 구독자 공개합니다. 지금 바로 문자 주셔야 돼요. 지금 놓치시면은 기회 없습니다. 돈 많이 벌어 가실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빨리 매집하셔야 돼요.